배부르다.
물론, 아이고,
와, 너무 많이 먹었어.
집에 가서 한번 자면 되겠다.
근데 진짜 채원이가 조용히 있어도 없으니까 너무 크다, 없는 게.
맞아.
아까 게임할 때부터는 너무 허전했어.
이 프로그램 몇 회까지 하는 거지?
이거 6회차.
아, 그래?
우리 6번밖에 안 만나?
그래요.
우리 6번밖에 안 만나.
안 돼, 안 돼.
그래서 사석에서라도 만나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된단 말이야.
못 잃어.
정말 싫어, 나는.
야!
그때.
잠깐만!
왜?
야, 조미연, 너 내 번호 저장했어, 안 했어?
아, 언니. 아, 근데 나 알고 보니까 했었어요, 언니 저장을. 했어? 응.
<laughs> 말도 없는.
근데 그때 내가 어떻게 했냐면 혜리 선배님 이렇게 저장해놨어.
아, 봐봐!
언니, 저 아이즈원 예나요, 아직?
아니야, 예나라고 했어.
언니 고마워요.
언니 저 아직도 리정님이에요 혹시?
아니, 나 다 바꿨다니까?
리정님.
보여줄게. 나 진짜 다 바꿨어.
만약에 미연 언니가 나 리정님 이거 안 바꿨으면 나 진짜 여자 아이들 미연 하고 그냥 97 이렇게 해놓을 뻔.
97은 뭔데?
<laughs>
아, 진짜 웃겨.
아, 나는.
중요하거든요.
나는 걸스데이 혜리 구사야, 그러면?
네, 그죠, 그죠. <laughs> 우리 안 친했으면. <laughs>
진짜 웃겨.
아니야, 미안해, 내가. 이제 안 그렇게.
고생했어. 에이.
베스트 드라이버. 너 우리 드라이버야, 이제.
완전.
오늘부터 드라이브할까요?
아니, 힘든 거 여전하네.
뭐였더라? 잠깐만!
그러게.
왜?
어머, 저거 뭐야?
왜?
어머, 저거 뭐야?
뭐야? 뭐야, 왜 오자마자.
뭐야, 오자마자! 뭐야, 오자마자!
뭐야, 왜 오자마자.
뭐야, 어쩐지 일찍 가시더라.
잠깐만, 나 이거 못해. 나 수학 못해.
아, 나!
이과 누구야?
저희 집에 가. 아, 진짜 큰일 났네.
갈 거예요.
머리 쓰라고, 이제. 아, 나 요새 약한데.
나 이거 이미지 안 돼. 수학 못하는 이미지.
나도 수학, 여기서 이미지 안 된대.
우리
야, 채원아, 진짜
저요.
안 돼?
좋겠다니.
진짜 대단한데?
좋겠다.
야, 너 좋겠다.
여러분들 배는 채웠는데 캐시는 지금 빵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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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시는 길에 캐시 벌어 가시라고.
아.
아, 레드카펫 깔아주신 거예요?
네.
우와.
퀘스트 이름은 사칙연산 레드카펫입니다.
아씨, 큰일 났다.
아.
채원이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5분이 실패하면 채원 씨는 오자마자 이거부터 하시게 될 거예요.
아. 괜찮다.
어떡해.
시작 캐시는 500으로 시작할 거예요.
500.
네.
언니 근데 곱하기 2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처음에 통 크게.
그래?
1000으로 딱 맞춰서 가는 거지.
천이지.
1000.
역시 우리 잘 맞아.
200으로 하면 그럼 700이잖아.
응.
그러면 1400. 계산하기 힘들어질 것 같아.
맞아.
딱 깔끔하게.
그래요, 그러면 일단
천을 좋아해. 그리고 우리 계속 1000캐시 1000캐시 했잖아요.
맞아.
천을 진짜 좋아해.
해리 출발!
해리
출발!
이거 심리전이야.
제가 얘기했죠? 피디님이 우리 바보로 봐가지고 처음에는 딱 주실 거라고.
그래,
제가 얘기했잖아요.
자, 여기서 나누기 2로 가네 곱하기로 가는데 내 생각엔 곱하기야.
그래?
어, 왜냐 앞에 그 다음에 어려운 거잖아.
왜냐면 처음 봐주셨을 거야. 처음 봐주셨.
맞아.
나도 이거 할 것 같아.
맞아, 맞아.
저기 나누기 10이 있어.
어디? 나누기 10?
그래서 사실 높아도 상관이 없긴 해.
맞네. 곱하기로 갈까?
그래요, 곱하기로 가요, 언니.
그래,
근데 언니 진짜 조심해요. 풀 딱.
자,
간다! 간다! 간다!
가자!
하나, 이거 아닌 것 같은데? 하나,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근데 내가 이거 아닌 것 같은데 하긴 했는데. 근데 괜찮아요. 언니 괜찮아요?
탈락, 탈락, 탈락.
그리고 누구지?
미연 첫 번째 기억나지?
근데 여기서 또 엉뚱하게 이런 거 밟으면 이거 아니에요, 언니?
자,
나 물어보고 갈게.
이거요, 이거.
너무 웃기겠다.
그럼 일단 여기 가면 되죠.
나누기.
그럼 다시 500이야, 우리.
아, 그러면.
근데 봐봐요. 여기 가면은 반토막이 되고 여기 가면 두 배가 돼요.
응.
근데 제가 봤을 때 두 배 해주셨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 이미 깎였으니까. 여기가 그러니까 두 배 되는 걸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진짜?
근데 봐봐, 여기 앞으로 계속 더 큰 것밖에 없다니까. 다
그래서 여기서는 아마
내가 봤는데 여기가 꺼져 보여.
아, 그래?
그래?
아, 그래요. 그러니까 언니 필대!
아니다, 아닌 것 같아.
언니 필대!
미연, 경고해요.
근데 피디님 그거 아세요? 원래 오징어 게임에도 그 유리 이렇게 하시는 분이 이렇게 봐요. 알죠?
언니 느낌이
그분 죽어요.
나 너무 재밌어 지금. 나 내려가기 싫어.
언니 느낌 맞는 거야.
여기서 반토막 냈을 것 같아.
반토막 내주셨으니까 이제 3일 거예요.
확실해.
잠깐 기다려봐. 지금 몇이야? 250.
250.
곱하기 3 하면 얼마야? 750?
아니야, 내가 봤을 때 3 맞아. 왜냐면
내가 봤을 때 300 같은데.
300이야, 300.
누구야, 어떡해.
너 막, 너.
아.
300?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나 성공한 줄 알았어.
나 기분이 되게 좋아.
가벼워서 그래.
너무 가벼워서.
뭐야? 나는 아작이 났고 가벼워가지고 이렇게 된 거야.
되게 좋아.
나 아작이 났어.
아니야, 아니에요.
진짜야.
아니, 나 성공한 줄 알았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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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랐다.
진짜야.
아니.
올라오니까 진짜 헷갈린다.
5.
곱하기
곱하기.
그치? 돌아온 길이 기억이 안 나.
5, 5, 웬, 5.
5, 5, 에?
5.
750.
750.
소심하게 2로 갈까봐.
잠깐 기다려봐.
솔직하게 할까?
750에 2 하면은 4 하면
너무 1500.
300.
3000.
아, 3000. 근데 3000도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큰 돈이
1500, 3000이라고.
봐봐.
아니야.
3
아, 근데 여기 같아. 왜냐면 벌써부터 4를 주진 않을 것 같아.
근데 내가 보기엔
3000일 수도 있어.
아니에요?
705.
약간 좀 느낌을 보는 게 나을 것 같아.
3000일 수도 있을 것 같아.
705.
그렇게 큰 돈이 아니야.
봐봐. 3000 한 다음에 만약에
박스 상태가 곱하기 2인데?
조심해.
나는 4 같은데.
표정이
아니야, 2 맞는 것 같아.
하나, 둘,
셋!
셋!
우와!
셋!
우와!
와, 잘했다!
오.
잘했다!
잠깐만, 750.
지금 얼마죠?
이거 1500.
아, 1500, 1500.
1500.
자, 여기서 지금 산수를 할 줄 아는 분이 리정 씨밖에 없는 거예요.
750에 2 하면은 4 하면
1500. 3000.
아, 3000.
감사합니다.
아니, 쉬워요.
감사합니다.
1500 나누기 1. 이거 1이다, 1이야, 1.
그럼 몇이야 지금? 잠깐만.
박스 상태가 1이야, 이거 무조건 1이야.
왜?
갈게요.
왜?
간다.
그래 해.
간다.
그래 해.
생각처럼 쉽지 않아. 나는 이거 계산하면 안 된다고 봐.
언니 먼저.
3천?
나 곱하기 해볼까?
근데 여기서 만약에 나누기 3을 하잖아?
나누기 3. 나누기 3.
1000이야.
내가 봤을 때 맞아.
나누기
괜히 3으로 해놓으셨겠어?
이해는
그러면 나누기 3.
막 떨어지네.
네.
맞는 것 같아.
그지?
틀린 말은 아니야.
3으로 가자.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3으로 가자.
하나, 둘, 셋. 아!
오, 맞네, 맞네.
한 번에 뛰어.
와.
그럼 우리 얼마 나온 거야?
1000, 1000.
1000? 쉬워졌다.
1000. 야, 무조건 이거 대충이지.
근데 봐봐. 봐봐.
무조건 나누기지.
딱 깔끔하게.
나누기로 가자.
나누기. 오케이.
맞는 것 같아.
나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
오케이, 가자.
야.
나도 그렇게 생각해.
가자.
바로 올라와!
야!
잠깐만. 침착해.
잠깐만, 우리 그러면 지금 나누기 2 해가지고 500인데?
500. 그럼
완전 5천이지.
그러면 우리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지금 제자리 500 단 거야? 여기 오면? 어.
나
아니 무슨 이만치 왔는데. 어?
어차피 지어진 점수가 정해져 있어. 우리는 어차피 그 점수를 받게 돼 있어.
응. 맞아. 근데 그건 진짜 맞는 말이야.
그러니까.
500 나누기 5 하면 100이고 곱하기 10 하면 5,000이야.
내가 봤을 때 100일 수도 있는 것 같은 게 우리가 오늘 닭갈비를 너무 잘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좀
호락호락하게 안 주실지도 몰라.
근데 우리가 그 먹는 사이에 계산했을까? 이분들도 그렇게까지 똑똑하지 않지 않을까?
아니야.
아니,
이분들
바보와 바보의 대결이에요.
시간이 충분히 있었어요.
네, 자강두천.
저 찡겠지?
완전 자강두천이에요.
어. 나는 5.
나도 5라고 생각해.
나도 오라 생각.
난 5.
아 근데 진짜 이거 아니면 너무 아까운데 진짜.
이거 안 주실 것 같아.
근데 또 그거랑 별개일 수도 있어.
가자. 할 수 있어. 그냥 가자.
착한 사람들이었어. 착한 사람들이었어. 저 사람들 착한 사람들이잖아.
아, 너무 착하다.
너무 착하다. 너무 착하다. 미안하다.
아, 리사야.
리시아 진짜 미안해.
미안하다. 오라고 했어.
아 너무 창피해서 그래. 깜짝 놀라.
근데 쑥 들어갔는데?
아 이게 뭐예요 이게?
리사는 내 것, 리사는 내 것만, 리사는 내 것만 박스가 못 쓰게 됐잖아요.
<laughs> 아 이거
착한 사람들이었어.
진짜 근데 진짜 착한 분들이셔.
자, 리샤 탈락.
형태가 없어, 형태가 없어.
생각보다 착한
아
그러게, 아, 착한
사람들이었네.
어떡해.
사람들이네.
가자, 마지막.
마지막.
나 마지막이라고?
산수왕, 산수왕.
아싸, 다 챙겨줘.
혜미리 에세파의 이과. 혜미리 에세파의 이과.
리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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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정.
리정, 꼬리.
생각보다 무섭다.
그죠?
무섭잖아! 내가
어머.
진짜 무서워요.
얘기했잖아.
나 아까 혜련이 되게 오버한다 생각했는데 진짜 무서워.
야, 난 뭐 맨날 오바만 하냐?
언니 이거
제가 이 신발이 높아서 벗고 갈게요.
네.
좀 무섭다. 제가 깔창 깔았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기죽기 싫어가지고.
기죽기 싫어가지고. 야, 누가 기를 죽였어?
<laughs> 차이가 좀 야, 약간 나랑 비슷했어.
야, 조용!
아니, 누가 기를 죽였어?
아,
리정이 155면 어때서?
제가 그거보다 큽니다, 언니.
그렇지.
하나.
오케이, 좋아요.
오른쪽. 왼쪽.
여기로 가고.
야, 너 너무 무서운 거 아니야, 근데?
여기서 막히면 진짜 웃기겠다.
야, 그거 안전한데 왜 무서워?
잡아줄게.
몰라.
잡아줄게.
무서워.
왜 그래?
여기 완전 지금 번지점프예요, 진짜.
왜 있어?
리사도 올라갔어, 괜찮아.
그 다음에 5,000.
여기서. 이제 시작이야.
얘가 5,000?
지금 5천이야? 아, 5천.
지금 5천이야.
여기 아닐까? 여기 아닐까?
내가 봤을 때는
15,000? 15,000? 아, 15,000.
아, 15,000 줄 사람들 아니야.
가만히 있어야겠다. 뭔가 아닌 것 같아.
15,000 진짜 아니야.
15,000은 오케이.
진짜 아니야.
잠깐만. 그럼 다시 500?
아니야, 우리 10이 또 있어, 언니.
아. 15,000에서 2나 10이나 더 해주진 않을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맞을 거예요.
맞아.
Let's go!
그지? 응, 나도 그렇게 생각해요.
소신대로.
언니 괜찮아요.
와, 진짜 너무 무서워.
한 번씩 진짜 한 번.
무섭다고 했잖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래, 나 여기서 갑자기 이렇게 푹 진짜 너무 수치스러울 것 같아요.
언니 난 욕조인 줄 알았어 언니. 편안하대 엉덩이가.
하나, 둘. 너무 무서워, 진짜 어떡하지?
야, 오버하지 말라고.
아니, 언니!
저거 보고 언니 여기 보고.
너무 무서워서 그래요.
황당하네, 정말.
나 진짜 안 짰구나 나는.
하나, 둘.
그렇지, 그렇지.
자, 얼마죠 지금?
괜찮다 너무. 500.
500이래.
500?
바로 5,000 해주실까?
아, 딱 1000 하면 딱 깔끔하게 좋아하시는 거, 1000.
내가 봤을 때는 이거에서 1,000, 2,000,
응.
2,500?
2,500, 2,500, 3,000.
2,500?
3000이다.
어.
3000.
이렇게 먼 길 왔는데 3천?
3,000. 3,000이다. 와, 너 이거야?
와.
이거네, 이거.
이거겠죠? 응, 그쵸?
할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1, 2, 3.
멀리 뛰기.
할 수 있어. 그렇지.
너가 위험하게 하네.
너무 진짜 그러면 안 되는데.
근데 이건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 똑같은 거? 근데 이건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
진짜 그러면 안 되는데.
똑같은 거?
와 뭐야 똑같은 거 있어. 난 더 하는 줄 알고 뭐야.
계산을 못 하잖아.
아 뭐야 이게.
이거
잠깐만.
와 나 이게 뭐야. 아 이거는
근데 이건 너무 반칙이 아닐까요?
야, 그 유리 아저씨처럼 좀 봐봐.
근데 우리가 지금
잠깐만, 보여. 여기 구멍이 살짝 있거든.
이것도 관계가 있나?
내가 봤을 때 여기 있는 것 같은 게 손가락으로 급하게 뚫었다가 닫은 느낌이야. 근데 여기는 아무것도 안 들어있으니까 그냥 깔끔하게 닫았어.
여기다! 여기야, 느낌이. 나 과학적으로 사이언스적으로 봤거든요.
응.
이쪽에.
사이언스적으로?
여기야?
응.
오케이.
나도 좀 과학적으로 봤어.
근데 일부러
난
근데 이거
그렇게
과학적으로.
진짜 일부러면 진짜 대단이시지.
해놓으셨을 수도 있지. 심리전이잖아, 여기는.
야, 예나야!
아니, 두 개 다 똑같이.
그냥 이거 코카콜라 나오는 거 어때?
근데
아니, 두 개 다 똑같이.
그냥 이거 코카콜라 나오는 거 어때?
나 혜련이.
진짜 몰라, 이거는.
근데 나 혜련이.
그러면은 이거는 진짜 언니 말대로 코카콜라밖에 답이 없는데.
코카콜라밖에 답이 없어.
그러니까 이게 제일 좀 가다니까.
그러면 코카콜라는 답이네?
그게 하늘이 주신 답이야. 진심.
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어 또 먹으면 배탈 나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배탈나.
물어보세요 딩동댕동.
똥.
도시락.
이거 근데 그냥 네가 하고 싶은 거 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맞아요. 지금 도옹했어요.
믿어보자. 저 헤집어 놓은 상태를 한번 믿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 근데 좀 착한 편이잖아요.
괜히.
지금까지 보면은.
맞아.
그러니까 뭔가 지금 조금 착한 편이니까 조금 티를 내준 쪽으로 착한 편을 믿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착한 사람. 착한 편이야. 응. 착한 편인데 꾸러기인 사람. 어차피 채원이가 다 할 수 있어.
하나, 둘.
하나, 둘.
셋.
나쁜 사람들이네.
야, 진짜 못했다.
진짜라 이런 식으로.
언니!
못했다.
폭신폭신하죠?
왜 이렇게 작아졌어?
수치는 잠깐이야, 언니, 잠깐이야.
작아졌어.
그치?
코카콜라대로 하신 거예요?
에?
아니요, 반대로.
아!
언니 맞네!
아니 그게 근데
코카콜라가 답이었어.
그렇게 줄 데가 없어서 어떡해요.
아, 내 말이야.
하늘이 내려준 답이었는데.
하늘의 뜻을 고사하고.
아, 내가 하늘에서 저버렸어.
자, 사칙연산 레드카펫. 지금 멤버들로는 실패하셨고요.
왜 이렇게 부정적으로 얘기하세요?
좀 웃으면서 얘기해주세요.
멤버 한 명 더 있어요.
CEO는 채원 씨가 재도전의 기회를 갖겠습니다.
네.
들어가시면 돼요, 여러분.
얘들아, 집 구경하자.
좋아요. 잠깐만, 나 먼저 들어갈게.
와, 미쳤다. 우와, 미쳤어.
우와! 우와! 우와, 이거 봐.
진짜 똑같아.
와, 언니 이거 진짜 그건가 봐. 진짜 제작인가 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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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좋다.
진짜 제작인가 봐.
아, 사진!
와, 이제 좀 진짜 집 같지 않아요?
와.
우리 이거 한번 보면 안 돼요? 뭐 업데이트 뭐 됐는지? 이거 한번 보자.
보자.
이거 봐, 이제 솔드 아웃이 몇 개나 됐어.
근데 이런 거 뭔가 이제 이런 꾸미는 게 좀 보인다.
그러니까요.
이제 이거 소파 테이블 같은 거 여기 하나 있으면
절대 안 보이지. 러그 하나 깔고 소파 테이블 하나 있고 여유 있다고 막 이런 것도 눈에 들어온다.
너무 좋지. 그니까.
나도 그거 보고 캡슐 커피 머신 이런 거?
드라이기.
네. 아 근데 어차피 머리 안 감으실 거 아니야? 아 뭘 감아. 감지 마. 공기청정기. 우리 채원이 언제 오나?
그냥. 와, 오랜만이다. 와, 이게 뭐야?
채원님이 도착했습니다. 사칙연산 레드카펫 퀘스트에 도전합니다. 사칙연산 레드카펫 퀘스트에 도전합니다.
어? 나 머리 쓰는 거예요, 이거? 아, 머리 쓰는 거야, 못해요.
채원아, 이거 계산했어?
무슨 계산이요?
이거 너가 다 계산해서 와야 돼. 너가 다 계산해서 와야 돼.
아, 진짜 힘들 텐데.
너 이거 계산하면서 와야 돼.
겁먹지 마. 이게 처음에 소수점부터 시작하거든?
너 루트 기억나지? 우리 중학교 3학년 때 배웠던 거.
근데 저 마지막에 이제 사인 코사인이 나오고.
조금 어려워. 아, 난 사인 코사인
피라미드 나오고. 피라미드? 피라미드 나오고.
쉽진 않지.
아니, 다 성공했다고? 어. 나만 남았어요? 아, 나 못해요, 진짜. 무서워, 편집해주세요, 그냥. <laughs> 나 진짜 못해.
아니, 채원아, 진짜 너한테 달려있고 너만 하면 끝인데 다른 건 다 뻥이야.
맞아, 사인 코사인 이런 거.
맞아,
야, 우리가 어떻게 했겠냐,
우리 어떻게 했겠냐?
아, 뭐 하면 되지? 아, 즐겁다, 그냥.
여기까지.
야, 너 즐거움 됐어. 올라가. 채원아, 일단 올라가.
그래.
진짜 우리 이거 다 딸 거니까.
근데 올라가야 되는 거는
1로 가면 돼.
근데 왜 이렇게 부서져 있는 거지?
언니 언니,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디자인이야, 디자인.
언니.
이거 1이야, 1이야, 1. 박스 상태가.
아! 착한 사람들이었어. 저 사람들 착한 사람들이잖아.
2,500, 3,000.
3,000이다. 와, 너 이거야?
와.
언니,
여기다, 여기다, 이제.
이제 결정하면 되는 거야. 우리 이제 하면 되는 거야.
봐봐. 그래서 채원아, 우리가 여기까지 2,000인데 우리가 그래서 생각했을 때는 여기에 500 해서 2,500에 곱하기 그대로 1 해서 2,500, 500 더해서 3,000원을 주실 거라고 우리는 생각했어. 근데 너는 어떻게 생각해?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
근데 너는 어떻게 생각해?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
이게 맞아.
이게 뭐야?
조금만 더 생각해봐, 조금만.
그게 맞아. 그게 맞아.
3,000을 받을까 2,500을 받을까 이거를 뭔가 잘
잘 뭔가 유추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3,000일 것 같아? 2,500일 것 같아?
2,500일 거야.
왜?
뭔가 그렇게 많이 주실 것 같진 않아.
그지?
진짜?
그지 그지?
또 그렇네. 그렇게 생각하면.
2,500일 수도 있겠다 근데.
그래도 3천 주지
그렇지 않아요?
그렇네, 2,500일
않을까?
아 근데 진짜
수도
근데
3,000.
있겠다.
그러니까 나도 3,000이 좀 더
2,500 애매한데?
그러면 할게요.
진짜 컨셉 아니고.
할게요.
느낌대로 가.
출발! 하나, 둘, 셋! 출발! 하나, 둘, 셋!
아, 내가 곱하기! 언니 괜찮아요? 언니 수친 잠깐이에요.
둘, 셋!
아, 내가 곱하기! 언니 괜찮아요?
자, 채원 실패.
언니 수친 잠깐이에요. 수친 잠깐.
2,500?
2,500, 3,000.
3,000이다. 3,000.
3,000이다. 와, 너 이거야?
와.
3,000?
아, 내가 곱하기! 언니 괜찮아요? 언니.
해도 돼요? 어차피 끝났죠?
둘 다. 잠깐만, 그럼 우리 얼마 주시기로 했던 거지?
우리
이거 얼마였어?
어떡해, 그러면 나
2,500, 2,500.
아, 2,500.
실패했네.
2,500이었네. 너 소신대로 하지.
그래. 2,500일 것 같아. 왜? 아, 이제 제 소신대로 할 거예요. 말리지 마세요.
야, 나
왜 자꾸 올라가?
지금 중독됐어. 이거. 진짜.
너무 재밌다 이거.